내 몸을 지키는 건강한 습관, 티비홈닥터 더 나은 클리닉. 여러분의 비타민, 아우! 깜찍한 소영이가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상큼지수 백! 어호호호! 여러분, 오늘의 주제, 당뇨병과 맞서 싸우기 위해선 어떤 준비가 필요한지 그 관리와 치료법에 대해서 낱낱이 싹싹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났네, 또 만났어. 같이 불러주실 수 있나요? 시작. 또 만났네, 또 만났어.
또 만났네, 또 만났어.
그리 그 뒷가사가 뭐예요? 아, 야속한 사랑, 짜라짠짠짠짠.
그리움.
예, 감사합니다. 당뇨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것이 혈당이라고 합니다. 이 혈당 조절을 위한 당뇨병 치료는 혹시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네. 어, 당뇨병 환자는 당연히 이제 혈당 조절을 해야 됩니다.
네.
근데 그거 말고도 이제 고혈압이나 이제 고지혈증도 이제 같이 치료를 해야 됩니다. 동반이 되어 있으면.
네.
또 하나는 이제 합병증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합병증 발생 시에는 합병증에 관해서도 치료를 좀 받아야 됩니다.
네.
어, 당뇨병 관리의 가장 기본은 혈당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어. 심장마비, 뇌졸중, 심부전, 망막증, 신경합병증 등과 같은 만성합병증의 위험이 혈당 조절을 통해서 감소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
당뇨병의 만성 합병증의 하나인 신장과 혈관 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철저한 혈압 관리도 중요합니다.
아, 그 철저한 혈압 관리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일반 고혈압 환자들은 이제 혈압이 한 백사십에 구십 이상 정도 되면 고혈압으로 진단을 받습니다.
네. 네.
그때 이제 약을 먹으면서 적극적으로 치료를 해야 되는데, 당뇨 환자들도 마찬가지로 그 기준 이상으로 고-, 혈압이 발생하게 되면 이제 고혈압이 발생됐다고 보고 이제 같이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
네. 네.
그렇지 않으면 이제 합병증이 더 악화됩니다.
아, 어, 그러네요.
어, 바람직한 혈당 조절 목표는 이제 식전, 식후 두 시간, 당화혈색소 요 세 가지를 기준으로 하고, 어, 일반적으로 식전 혈당은 팔십에서 한 백삼십 정도, 이제 식후 혈당은, 어, 백팔십 미만 정도, 당화혈색소는 이제 육 점 오 퍼센트 미만으로 이제 조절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어. 어. 아, 요거 이제 당뇨에 이제 조금 좀 의심을 해, 하셔야 되는 분들은 요 수치를 잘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렇다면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등 이것을 함께 앓고 있는 분들이 또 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네네. 네.
이거는 어떤 이유 때문에 그럴까요?
아, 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모두, 어, 노화가 진행, 진행되면서 유병률이 높아지는 질환입니다.
아, 그럼 나이대가 좀 높으신 분들이 조금 더 발병이 한 번에 올 수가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음.
가족력하고도 이제 많이 관계가 있고요.
네.
어, 이로 인해 당뇨가 이제 처음 발병이 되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고혈압도 진단이 되고 이제 고지혈증도 이제 진단이 되게 됩니다.
네.
어, 이제 세 가지 질환을 모두 같이 가진 분들도 많지만 이제 모든 환자에게 다 발생하는 것은 아니고요. 예, 단독 질환, 그러니까 뭐 고혈압이면 고혈압, 당뇨면 당뇨, 이것만 있는 환자분들도 많습니다.
네. 아, 그렇다면 그 당뇨와 같은 만성 질환이 있는 분들은 식이요법이 정말 필수가 될 것 같은데 그 식이요법은 어떤 게 또 있을까요?
네. 아, 네. 어, 당뇨 관리에 있어서 특별히 아주 좋은 음식은 이제 사실은 없습니다.
헉, 없어요? 어, 그럼 어떡해요?
예, 그러니까 식사, 식사보다는 어, 혈당을 조절해야 되니까 올바른 식사 습관이 사실 더 중요합니다.
네. 네. 아, 습관.
아, 습관이, 네, 습관이 더 중요합니다.
혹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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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시간 후 그 다음 식사 뭐 이런 느낌인 건가요?
아, 그, 그러니까 지금 보통 이제 당뇨의 식단을 보면 우리가 이제 균형식이라고 그러거든요.
네.
균형식이라는 건 뭐냐면 여섯 가지 식품, 그러니까 곡류군, 이제 탄수화물이 되겠고, 어육류군 하면 단백질, 그다음에 지방군이 있고 채소군, 그다음에 우유군, 그다음에 과일군, 요 여섯 가지 식품군이 있는데 요거를 매 끼 식사에 곡류군, 어육류군, 채소군, 지방군을 지-, 어, 주된 걸로 하고 이제 간식으로 우유군과 과일군을 포함한 식단을 균형식이라고 하는데 당뇨 식단이 바로 이 균형 식단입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드렸던 여섯 가지 식품군을 골고루 섞어서 먹는 식사 습관이 당뇨 환자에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걸 하루에 그 여섯 가지의 그 음식을 먹는 게 중요한 건가요?
예. 그렇죠.
응.
가급적이면 매 끼니마다 그렇게 하시는 게 좀 좋습니다.
아, 반찬으로 여섯 가지의 그 모든 거를.
그렇죠. 어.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당뇨가 단 거를 많이 먹으면 안 되는 건가요? 아니면 단 걸 많이 먹어서 생기는 그런 질환인가요?
단 거를 많이 먹는다고 생기는 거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당뇨가 진단된 이후에는 당이 많이 함유된 음식을 먹는 것은 당연히 안 되지만 단 거를 많이 먹는다고 해가지고 꼭 생기는 거는 아니고 단 거라고 하더라도 뭐 간단히 혹은 소량 먹으면 문제는 안 됩니다.
아, 네. 음. 아,
중요한 거는 이제 그 당류가 칼로리랑 연관이 되어 있고 칼로리가 많아질 경우가 당뇨랑 더 밀접하게 관계되어 있으니까 꼭 탄수화물은 단 것만은 아니잖아요.
아. 어, 그쵸.
그렇죠? 다른 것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거를 필요 이상으로 많이 먹어서 칼로리가 늘어나게 되고 동시에 뭐 운동도 안 하고 야채 같은 것도 안 먹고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인슐린 기능이 떨어지게 되고 그러니까 이제 당뇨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어, 어. 선생님도 혹시 하시는 운동 있으신가요?
저는 이제 빨리 걷는 운동을 합니다.
아, 파워워킹을 하시는구나.
네. 네.
그러, 그러면 이제 약간 유산소 운동이 되어서 아, 좋은 거구나.
네, 맞습니다.
어, 저도 이 운동 한번 꿀팁으로 한번 배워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떻게 혹시 걸으시는가요?
아, 그냥 걷는 걸 빨리 하면 됩니다.
아, 어, 보여주실 수 있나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만약에 온다 치면은 이건가요?
예, 여기서부터요? 아, <laughs> 아니 그냥 일반 걷는 거를 그냥 좀 빨리 걷는 거죠, 이렇게.
이거예요? 네. 네. 왜 바닥을 벗고 걸으시죠? 그래서 성원이에요! 이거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서, 서, 아, 성원이.
성원이에요.
<laughs>
어? 어, 잠깐만, 선생님 어디 가셨지? 선생님!
아, 여기 있습니다.
네?
네. 성원이에요.
와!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그래도 파워 워킹하면서 조금 걸으면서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게 그래도 이제 좀 예방이 될 수 있긴 할 것 같네요.
네네.
당뇨 예방과 환자를 위한 식사 수칙 사항이 따로 또 있다고 들었는데 혹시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그 여섯 가지 음식을 한 번에 같이 먹는 그런 게 이런 규칙인 건가요?
어, 그 당뇨 식단, 그러니까 입원을 하시게 되면 이제 병원에서는 가급적 그런 균형 식단을 맞춰서 나오게 되고요.
네.
이제 일반인 분들은 가급적이면 그 식단에 맞춰서 이제 드시면 좋습니다.
네.
근데 이제 쉽지는 않지요. 직장 생활 하시거나 이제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이제 밥 같은 경우는 현미밥이나 이제 잡곡밥으로 바꿔서 드시는 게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고, 그다음에 이제 실제 반찬에 있어서는 야채를 좀 많이 드시고 고단백질, 그러니까 두부나 콩, 그다음에 고기, 생선 이런 위주로 해서 고단백질, 그다음에 지방이 많이 함유된 음식은 조금 줄이고, 어.
그쵸. 네. 오. 네. 네. 아. 아.
그래서 이제 밥 대신에 라면을 좀 먹거나 뭐 떡이나 혹은 이제 고구마 뭐 이런 걸로 해서 이제 한 끼를 그냥 이제 때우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이제 잘못하면 혈당이 올라가는 수가 생겨요.
헉? 어, 저요. 네. 네. 아, 오히려 다이어트 하신다고 제 주변에도 몸 관리하시는 분들이 고구마만 먹더라고요.
아, 적당히 먹으면 괜찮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렇죠.
근데 그것만 먹더라고요. 어.
이제 속을 채우려고 이제 끼니를 채우려고 그 음식만 많이 먹게 되면 양이 많아질 수 있어요.
네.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고혈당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어, 정말 조심히 해서 먹어야 되겠네요.
예, 그래서 이제 지방 식사는 줄이고 이제 탄수화물도 줄이고 이제 단백질하고 고 이제 섬유질이 높은 음식 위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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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부나 콩 요 위주로 먹는 게 또 좋겠네요.
네.
아, 그리고 당뇨병은 피해야 할 음식이 더 많은 게 사실이긴 하잖아요.
음.
물은 자주 또 많이 섭취하는 게 혈당 관리에 좋다고 들었습니다.
아.
이거 사실일까요?
아, 적절한 수분 섭취는 당뇨병 환자에게 이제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네.
아, 보통 이제 매일 한 수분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를 이제 권장을 하는데, 체중에 따라서 혹은 이제 계절에 따라서 수분 섭취량은 다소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근데 이제 주의해야 될 분들이 어, 당뇨 합병증 중에 당뇨병성 신증, 그러니까 신부전인데요.
아, 아, 신부전증.
신장 기능이 떨어지는 질환인데 그것이 있는 분들은 이제 수분 섭취가 오히려 해로울 수가 있습니다.
네.
어, 부종이 나타날 수 있어요. 몸이 붓는.
아, 붓는 느낌 그게 있는 수.
예. 그래서 그런 경우는 이제 주의를 좀 요하고 이제 필요한 경우는 이제 담당 선생님과 상의를 좀 하셔야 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또 그리고 식습관 이외에도 일상생활 습관도 변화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어떤 게 변화가 필요할까요?
어, 가능한 규칙적인 생활을 하셔야 됩니다. 아, 네. 이제 깨어있는 시간, 또 잠자는 시간이 가급적이면 규칙적이어야 하고요. 이제 체중 관리와 규칙적인 운동도 중요합니다.
네.
운동은 주 일 주 한 삼 회 이상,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이상을 권장을 하고, 가급적이면 이제 유산소 운동이죠.
어. 아, 너무 힘들어. 아까 말씀하셨던 파워워킹.
네, 뛰는 거, 그러니까 유산소 운동이라는 거는 이제 보통 산소를 소비를 하는 운동인데, 운동을 해서 땀이 나는 운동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걷는 운동, 뭐 조깅, 등산, 수영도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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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에어로빅, 그다음에 예, 다 가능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움직여서 땀이 많이 날 수 있는 운동은 다 유산소 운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네. 약간 땀이 배출되면서 그래도 나쁜 이런 그런 노폐물들이 빠져나가는 게 좋겠군요.
네네. 네네.
아. 당뇨 관리의 핵심은요, 혈당 측정일 것 같은데요. 이거 측정 시 주의사항이 있다면 좀 짚어주실 수 있나요?
아, 네.
네.
어, 일단 혈당을 측정할 때 채혈 전에 이제 손가락을 충분히 마사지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완을 좀 시켜야 돼요.
아, 이, 이, 그거 할 때 피를 뽑나요?
그렇죠. 주사 침을 찌르는 거니까 아무래도 좀 충분히 마사지를 해서 이제 손가락을 이완시키는 게 중요하고, 어, 채혈 부위는 손가락 양쪽 가장자리를, 가장자리를 찌르는 것이 좋습니다.
네. 아, 네네네.
정중앙보다는 약간 사이드로 해서, 예, 사이드로 해서 찌르는 것이 좋습니다.
아, 정중앙보다는 약간 사이드로. 네.
어, 가능한 한 한 번에 좀 큰 피 한 방울을 이제 나오게 해서 스트립지, 당뇨 스트립지라는 종이가 있는데 거기에 떨어뜨리고요.
네. 네. 네.
검사 결과가 너무 낮게 나오거나 비정상적인 게 나오게 되면 다시 반복해서 하는 게 좋습니다.
네. 이게 혹시 이제 개인이 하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개인이 이제 배워서 요즘은 어렵진 않아요.
아. 네.
기계 자체도 굉장히 잘 혼자 할 수 있도록 개발이 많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측정해서 이제 정기적으로 이제 측정 기계와 스트립의 상태를 좀 보고 이제 나온 수치를 이제 병원에 가셔서 뭐 나왔던 수치랑 비교해서 또 혈, 하면 이제 혈당 조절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네. 네네네네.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당뇨 환자의 경우 이렇게 꾸준히 관리를 하면 완치가 가능할까요? 아까 말씀하셨듯이 식사도 이제 규칙적으로 하고 생활 패턴도 규칙적으로 하고 운동까지 한다면 약간 좀 완치될 가능성이 있을까요?
사실 그렇게 되면 좋은데 당뇨는 사실 이제 완치되는 질환은 아닙니다.
네.
어, 당뇨병은 이제 완치는 되지 않고 꾸준하게 관리를 해야 하는 질환입니다.
네.
적극적인 생활 습관과 체중 조절을 통해서 약이나 인슐린을 중단하고 식사하고 이제 운동요법만으로 실제로 당뇨를 조절하는 분이 계십니다. 아, 그런데 이것을 당뇨병이 완치되었다고 하지는 않습니다.
아, 정말요? 네. 아,
왜냐하면, 어, 운동과 식도요법을 잘 유지하는 경우는 상관없는데 그걸 잘 못했을 경우는 다시 당뇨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발병할 수 있기 때문에 언제든 이게 위험 요소가 있는 거네요.
예. 네, 그래서 이제 완치된다고 보기는 어렵고 이제 약을 먹지 않더라도 꾸준한 관리를 통해서 그리고 적당, 어, 이제 적당한 주기의 검사를 통해서 당뇨 관리를 지속적으로 해야 합니다.
네. 당뇨병의 치료 방법 중에 하나가 약을 꾸준히 드시는 건데 당뇨병의 치료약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 네.
어, 당뇨병 치료는 크게 경구용 혈당 강하제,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먹는 약입니다.
네.
먹는 약과 인슐린 치료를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일반적으로는 경구용 혈당 강하제, 경구약이 이제 많이 쓰이는데 조절이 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는 이제 그 먹는 약을 늘리거나 혹은 이제 초기부터 인슐린 치료를 병행하고, 예, 인슐린 이제 주사 치료입니다.
네. 인슐린 치료라 하면은 그건 어떤 걸까요?
예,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이제 적당한 부위에 이제 인슐린 주사를 맞는 거를 말씀, 아, 말하는데 이제 그것도 그 주사 치료도 병행할 수가 있습니다.
아, 네네네네. 어. 주사를 놓는 거죠? 네. 아, 아, 그렇군요. 그래도 혼자서, 그래도 이 당뇨를 혼자 이제 관리해야 되는 싸움이기 때문에 최대한 식이요법과 이제 건강관리법을 조금 이렇게 많이 쓰셔가지고 주사까지는 안 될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해야 되겠네요.
네, 그렇죠. 음, 식사요법이나 이제 운동요법을 하다가 이제 혈당이 조절이 되지 않으면 이제 그때부터는 일반적으로 이제 경구약을 쓰고, 경구약을 먹는데도 불구하고 당이 조절이 안 되면 그때는 인슐린 치료를 이제 같이 병행하게 됩니다.
네. 아, 네. 안 된다. 주된 주사로. 아, 예, 그렇습니다. 당뇨병의 최고의 치료의 방법은요, 환자 스스로가 자기 관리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부터라도 나의 일상을 단단히 정비해 보시면 어떨까요? 자, 지금까지 티비홈닥터 더 나은 클리닉이었습니다. 선생님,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당부의 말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어, 당뇨병은 이제 흔한 질환이기도 하지만, 어, 이제 특정 약을 먹거나 인슐린을 치료를 한다고 해서 이제 완치되는 건 아닙니다.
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제 생활 습관, 그다음에 이제 운동 같은 이제 그, 어, 운동 습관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경구약을 드시면서 먹는 약을 먹거나 인슐린 치료를 병행을 하면서 적극적인 생활 습관 조절, 운동요법을 꼭 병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모든 시청자분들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하트! 자, 오늘부터 파워워킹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